하루에 김밥 몇 줄 정도 파시는 거예요?
삼백 줄 정도.
예상 매출은 얼마 정도 보고 계세요?
사천에서 오천 사이.
김밥 종류가 굉장히 다양하고 떡볶이가 굉장히 맛있어 보여서 찾아오게 됐는데 지금 먹으니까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다른 요식업도 선택할 법도 한데 이렇게 김밥을 알아보고 선택을 하신 거예요?
다른 거는 생각도 안 해봤어요. 본사에서 많이 도와주시고 기계가 있으니까 하기가 편한 거지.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오공김밥 동탄 나루점 점주인 정희경입니다.
오늘 저희가 오전 여덟 시에 이렇게 뵀잖아요. 옷을 다 입고 계시네요. 지금 출근하신 게 아니신 거예요?
아니에요. 오전 여섯 시부터 재료 준비하러 일찍 나왔습니다.
그럼 오픈은 몇 시 하세요?
아홉 시요.
세 시간 전에 나오시는 거예요?
네, 미리 준비하고 할 게 많아요. 오공김밥이 이게 재료가 많다 보니까
보통 이렇게 세 시간 전에 준비해야지 널널한 편인가요? 아니면 빠듯한 건가요?
세 시간 정도 해야 여유가 있어요. 커피 한 잔 마시고 나중에. <laughs>
준비하시면서 바로 시작하시는 게 아니라 준비를 다 끝내놓고 어느 정도 여유를 즐기셨다가 이제 오픈하시는 거네요.
예.
그러면 오픈하신 지는 얼마 되셨죠?
이십 일 정도 됐어요.
거의 한 달 정도 되신 거네요.
네네.
한 달 동안 운영해 보시니까 어떠셨어요?
정신없이 지나가긴 했는데 그래도 생각보다 학생들도 많고 가족 단위로 오시는 분들이 많아서 바쁘게 잘 지냈습니다.
영상을 봤었는데 오픈 이벤트 때는 손님분들이 되게 많았었어요. 오픈 이벤트 끝나고 손님분들 발길이 끊긴다거나 그런 일이 좀 있었나요?
걱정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고맙게 많이 찾아주세요. 재료 준비를 해야 돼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laughs>
저도 그러면은 아침에 이렇게 두 분이서 준비하시는 거예요?
언니랑 둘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직원은 따로 안 쓰시는 거예요?
아, 직원은 있어요. 저희가 이제 오전에 준비를 하고 너무 이른 아침이다 보니까 열 시부터 나오세요.
피크타임에 직원분이 나오시는 거네요. 지금 여기 매장은 몇 평이고 테이블 개수랑 직원분들은 한 몇 명 정도 계세요?
평수는 열다섯 평이고요. 테이블 좌석수는 열세 자리. 직원은 알바생들 세 분 쓰고 있어요.
그 아르바이트생분이 한 번에 다 출근하나요? 아니면 나눠서 출근하나요?
나눠서요. 오전, 오후 해가지고 주말까지 해서 나눠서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
매장이 실질적으로 세 분이서만 운영되는 거네요.
네.
하루에 김밥 몇 줄 정도 파시는 거예요?
삼백 줄 정도.
김밥집에서 삼백 줄 정도 팔면은 되게 많이 파는 것 같은데 거기다가 세 분이서 하시는 거잖아요. 거의 인당 하루에 백 줄을 말아야 되는 건데.
백 줄은 금방 말아요. 한꺼번에 막 모이시면 그때가 조금 힘든데 천천히 보시면 백 줄 정도는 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점주님, 확실히 열한 시가 되니까 손님분들이 이제 오시네요.
점심 드셔야 되잖아요.
점심하고 저녁에 만석은 한 번씩은 하시는 편이세요?
네네.
아, 점주님 아까 전에 열한 시 됐었을 때도 만석 한 번 됐었는데 이제 열두 시 됐었을 때도 만석이 한 번 더 되네요. 점심시간에는 만석이 꾸준히 유지되는 것 같아요.
네, 그래, 맞아요.
이 정도면 한 달이 안 되셨지만 예상 매출은 얼마 정도 보고 계세요?
아직은 배달 시작을 못했어요. 포장하고 홀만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따져보니까 월매출 사천에서 오천 사이 정도 되지 않을까.
점주님, 제가 네이버 리뷰수를 봤는데 벌써 리뷰수가 오십 개가 넘더라고요. 또 리뷰 이벤트를 하시는 거예요?
네네.
혹시 어떤 이벤트를 하실까요?
리뷰 잘 달아주시라고 아메리카노 한 잔씩 이렇게 드리고 있어요.
네이버 주문으로 리뷰까지 하면은 김밥 한 줄 시키면은 아메리카노 한 잔까지 먹을 수 있는 거네요.
네네.
그러면은 제일 기본 김밥이 얼마 정도예요?
기본김밥 사천 원.
요즘 물가가 엄청 비싸서 한 끼 먹으려면 만 원이 넘어가는데 사천 원이면은 한 끼를 먹을 수 있는 거네요.
그쵸. 커피까지.
와, 이거 다 와서 준비하신 거예요?
네네네.
어, 근데 이 계란은 잘게 썰어져 있네요.
키토 김밥이라고 밥 대신에 계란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단백질 많이 섭취하시려고 많이 드시더라고요.
저희 그러시면은 이십 일 동안 새벽 여섯 시에 나오셔가지고 몇 시에 퇴근하신 거예요?
평일은 아홉 시 퇴근이거든요. 맨 처음에 이제 오픈한 지는 얼마 안 돼갖고 새벽에 들어갔어요. 근데 조금씩 조금씩 노하우가 생기더라고요. 기계 닦고 뭐 하고 하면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
열 시에서 열한 시에 퇴근하시는 거네요.
네, 그때 퇴근해요.
처음에는 새벽 몇 시에 퇴근하신 거예요?
새벽에 한 시에 퇴근했어요.
이렇게 이십 일 동안 힘들진 않으셨어요?
이십 일 동안만 힘들면 괜찮은데 앞으로도 힘들까 봐 그것도 걱정이에요. 근데 해야죠.
그렇군요.
근데 이제 시간이 많이 단축되고 있습니다.
손, 네. 저는 근데 되게 바쁘다고 하셨잖아요. 김밥을 미리 안 싸놓으시네요.
미리 싸놓으면 안 되죠.
다른 김밥집 보면은 김밥 쌓아놓고 주문 들어오면은 썰고 주시잖아요.
저희는 그냥 주문하시는 즉시 만들어서 드려요. 그리고 또 어떤 김밥을 드실지 모르잖아요.
어.
김밥 종류가 워낙 또 많다 보니까 뭘 드실지 모르고 바로바로 주문하시는 동시에 저희가 이제 말아서 드려요.
제가 뉴스 기사라든지 신문 기사를 봤었는데 오이 빼달라, 단무지 빼달라면 추가금이 붙는 김밥집도 있다고 들었어요.
저희는 그런 건 없어요.
단무지를 싫어한다 하면 단무지 뺄 수 있고, 오이 싫어한다 하면 오이도 뺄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런 고객님들이 많으세요.
이게 김밥 종류도 많지만 그 김밥 종류 안에서도 내가 원하는 김밥을 제조해서 먹을 수 있는 거네요.
네. 맞아요, 맞아요.
저희 그러시면 이렇게 이십 일 지나셨잖아요. 마감하실 때도 속도가 좀 붙으신 것 같은데 오픈 첫날하고 지금하고 많이 달라진 점이 있을까요?
첫날에는 긴장도 많이 하고 뭘 어떻게 해야 될지 솔직히 몰랐어요. 저희가 직접 운영을 하면서 이십 일 정도 되니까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고 양 같은 것도 조절하게 되더라고요. 지금 이제 하루에 어느 정도 팔리는 걸 아니까 양도 조절을 하게 되고 생기더라고요, 노하우. 오공김밥 세 개, 순대 하나.
세 개.
오공김밥 창업하시기 전에는 어떤 거를 하셨어요?
네, 두부.
일을 안 하시다가 이렇게 창업을 하신 거잖아요.
네네.
걱정은 없으셨어요?
경기도 어렵고 걱정 많았는데 생각보다 잘 돼가고 있어서 한편으로는 좀 안심이에요. 꾸준히 가야 될 텐데 라는 생각을 해요.
경기가 이렇게 어려운데 이렇게 오공김밥을 선택해 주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어렵다고 뭐 아무것도 안 할 수는 없고 제 나이가 어정쩡한 나이예요. 회사 들어가기도 그렇고 그러니까 그냥 큰 결심을 했어요.
다른 요식업도 선택할 법도 한데 이렇게 김밥을 알아보고 선택을 하신 거예요?
다른 거는 생각도 안 해봤어요. 제일 접하기 쉬운 건데 이것도 또 너무 쉽게 보면 또 안 되는 것 중에 하나예요. 본사에서 많이 도와주시고 기계가 있으니까 하기가 편한 거지 김밥 전문점도 쉽게 볼 건 아니다.
전에 방금 전에 낸 재료는 뭔가요?
채 다른 김밥집은 우엉이 들어가는데 저희 오공은 채가 들어가요. 씹는 식감도 좋고 맛있어요. 당근도 많이 들어가요.
워낙 다른 재료들도 엄청 많이 들어가가지고 맛이 없을 수가 없겠네요.
맞아요.
원장님 새벽부터 재료 준비하시잖아요? 아침밥은 드시고 오세요?
김밥 한 줄씩 먹어요.
김밥 드시는 것도 배 채우려고 드시는 게 아니라 맛 체크하려고 드시는 거 아니에요?
네.
생활 라이프 패턴이 사업에 맞춰져 있는데 힘들진 않으세요?
이제 적응되겠죠. 이제 아직 얼마 안 됐으니까.
오공김밥 운영하시면서 제일 뿌듯했던 순간이 있으셨을까요?
손님들이 다 드시고 빈 접시 나왔을 때 정말 잘 먹고 간다고 인사해 주실 때 그때 진짜 보람을 느껴요. 그냥 진짜 하는 말이 아닌 진짜로.
원장님 그러시면 오공김밥의 피크타임은 몇 시예요?
점심 때하고 저녁에 다섯 시부터 일곱 시 반까지 바빠요.
점주님, 제가 아침에 나와서 봤었을 때도 오픈할 때도 손님분들이 오시고 점심 저녁에도 손님분들이 오신다고 하셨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시간대가 다양하게 손님분들이 많이 오시네요.
점심 때, 저녁 때 가족 단위로 식사하시는 분들도 많고 학원에서 애들 끝나고 그 시간대.
점심 장사, 저녁 장사는 이제 보장돼 있는 거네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친구분이랑 점심 드시러 오신 거예요?
네.
이 주변에 밥집하고 김밥집들이 되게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오공김밥 찾아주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김밥 종류가 굉장히 다양하고 떡볶이가 굉장히 맛있어 보여서 찾아오게 됐는데 지금 먹으니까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오공김밥 전에도 와보신 거예요?
아니요.
그럼 오늘 처음 오셨어요?
사진 보고 너무 맛있어 보여서 오게 됐어요.
아, 오공김밥 첫인상이 어떠신 것 같으세요?
다른 집과 다르게 김밥 종류도 다양한데 김밥의 속 구성이 되게 다채롭게 돼 있는 것 같아서 특이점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어떤 메뉴 시키셨어요?
크림치즈하고 소고기 들어가 김밥.
아, 떡볶이랑 김밥 맛이 어떠신 것 같으세요?
크림치즈랑 어울릴 줄 잘 몰랐는데 굉장히 맛있고 떡볶이도 굉장히 맛있는 맛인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와주셨잖아요. 맛있으셨으면 또 추후에 방문해주실 의향이 있으실까요?
어, 당연하죠. 너무 맛있습니다.
점주님, 떡볶이도 팔아요?
김밥 짝꿍이요.
김밥 전문점이다 보니까 김밥에 맞는 그런 사이드 메뉴가 있는 거네요.
네네.
손님분 인터뷰 해봤었는데 떡볶이가 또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오공의 매력이 소스인 것 같아요. 소스가 맛있어서 어떻게 해도 다 맛있어요.
점주님, 소스통이 있던데 저건 뭐예요? 명란마요라고 적혀져 있더라고요.
명란마요, 갈릭, 와사비 소스가 이렇게 별도로 지급이 돼요. 맞아요.
김밥도 소스에 찍어 먹는 거예요?
네네.
종류가 오십 가지가 넘는다고 하셨잖아요. 소스까지 합치면은 거의 백오십 가지가 넘네요.
예, 맞아요.
근데 아까 전에 식초랑 참기름 넣으셨는데 지금 붓고 있는 소스는 뭐예요?
이게 오공 소스라 그래가지고 정말 감칠맛 나고 맛있어요.
오공김밥에만 들어가는 소스인가요?
네네네. 오공김밥 소스가 들어가고 밥 자체가 틀려요.
이게 신기한 게 김밥을 쌀 때 기계들이 있네요. 밥 갈아주는 기계하고 김밥 잘라주는 기계가 있는 건가요?
예, 예.
저 기계가 있으면 도움이 많이 되세요?
엄청 많이 돼요.
하루에 삼백 줄 세 분이서 쌀 수 있는 것도 기계의 도움이 좀 큰가요?
맞아요. 안 그러면은 피고 자르고 하는 게 시간이 많이 걸리는데 사람 한 몫은 하는 것 같아요.
어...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도전하시기 쉽지 않으셨을 텐데 도전을 할 수 있는 원동력이 있으실까요?
가족이죠. 애들이 우리 엄마는 할 수 있다라는 걸 너무 확고히 또 믿고 있기 때문에 조카들도 그렇고 많은 도움을 받았어요.
가족분들한테 혹시 영상편지 한번 가능하실까요?
아, 이런 거 안 해봤는데 엄마가 이제 이거 한다 그랬을 때 많은 걱정도 하고 용기를 많이 북돋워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걱정하는 만큼 엄마 잘 해낼 거니까 걱정 조금만 하고 엄마도 건강 잘 지키면서 이모랑 잘 해볼게.
어떻게 보면 이게 평생 남는 거잖아요.
너희들도 시간 날 때 와서 가끔 도와주고 <laughs> 아무튼 다들 사랑한다. 고마워.
어, 우시는 거 아니에요 지금?
안 울라 그랬는데 영상편지 처음이라.
<laughs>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점주님, 오늘 이렇게 오픈하신 지 이십 일차 기념으로 촬영을 하셨는데 오늘 촬영하신 소감 어떠세요?
오픈할 때 걱정도 많았고 도대체 어떻게 운영을 해 나가야 되나 했는데 이십 일 정도 되니까 바닥도 조금씩 잡히고 재료 준비도 하는 데 있어서 그 양 조절도 조금은 할 수 있을 것 같고 조금씩 조금씩 자리를 잡아가는 것 같고 꾸준히 단골 손님들도 생기시고 그런 것 같아요.
오공김밥을 운영하시면서 앞으로의 목표가 있으실까요?
지금보다 더 손님들이 많이 찾아주시는 게 목표고 저희들도 이제 꾸준히 또 맛 지켜가면서 변하지 않게 해 나가야죠.
오공김밥 창업을 앞두고 계신 예비 창업 점주님들께 해주고 싶으신 말씀 있으실까요?
다른 데보다는 기계가 있고 본사에서 지원을 많이 해주셔서 하시기에는 수월하세요. 그렇다고 해서 김밥 전문점이라고 해서 너무 또 쉽게 안 보셨으면 좋겠어요. 진중하게 생각하시고 정말 하고 싶다 하셨을 때 본사하고 잘 협의하셔서 좋은 쪽으로 결정을 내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오공김밥 운영하시면서 잘 운영되길 저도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입니다.